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칼슘 흡수 촉진법. 뼈 건강의 핵심 칼슘. 많이 먹는 것보다 잘 흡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미국 국립보건원 NIH에 따르면 성인 하루 칼슘 권장량은 약 1000mg이지만 흡수율은 조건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. 칼슘 흡수를 촉진하는 방법 5가지. 1. 비타민D 함께 섭취. 햇볕 연어 달걀 노른자. 칼슘 흡수율을 높여 뼈에 저장. 2. 소량 나누어 먹기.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흡수율. 하루 23회로 나누는 게 효과적. 3. 단백질 마그네슘 균형. 두부, 견과류, 통곡물은 칼슘 이용률을 높이는 조합. 4. 과도한 카페인 알코올 줄이기. 칼슘 배출을 촉진해 뼈 건강 핵심. 5. 규칙적 운동 병행. 체중 부하 운동이 칼슘이 뼈에 잘 자리 잡게 도움. 이렇게 실천하세요. 하루 1020분 햇볕 쬐기. 우유, 두부, 멸치 등 칼슘 식품 매 끼니 포함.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 유지. 생활 꿀팁, 이것도 알아두세요. 비타민 K도 뼈 대사에 중요. 케일, 브로콜리. 짠 음식은 칼슘 배출, 섭취 줄이는 게 필수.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락토프리 우유, 두유 활용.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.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.